1801년 신유박해 이후 용인에서부터 복자 신태보 베드로가 40여 명의 순교자 후손들과 8일 동안 피난처를 찾아 데려와 정착한 한국 최초의 천주교 신앙촌인 풍수원. 정규하 신부와 역대 신부들이 숨어 지내는 신자들을 찾아다니던 옛 공소길이다. 이 길을 걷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빈다. 1888년 풍수원성당.
나의 가슴 속에 문득 그려지는 하나의 모습, 작은 손에 곱게 쥐고 계신 할머니의 작은 목줄, 힘이 드셨나요? 당신께서 걸어오신 그 길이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신 예수님처럼
하나 하나 돌리시며 성모송을 외치고 고개를 숙이시던 할머니의 모습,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고 세상을 위하고 하느님을 위하고 아름다운 자연과 평화로운 세상에 하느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하시네. 사랑을 주시네.
나의 가슴 속에 문득 그려지는 하나의 모습,
하나의 모습
작은 손에 곱게 쥐고 계신 할머니의 작은 목줄,
하나 하나 돌리시며 성모송을 외치고 고개를 숙이시던 할머니의 모습.
모습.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고 세상을 위하고 하느님을 위하고 아름다운 자연과 평화로운 세상에 하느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하시네. 사랑을 주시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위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충만하게 하시네. 사랑을 주시네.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